안녕하세요. 명리 카운셀러 사주인연입니다. 오늘은 내 인연은 도대체 어디 가서 만날 수 있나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나는 누군가를 만날 준비는 되어 있으나 어딜 가서 만나야 하는지 막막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내 사주에서 연애에 필요한 글자는 여자분은 관성 플러스 인성의 조합으로 보고요. 남자분은 식상 플러스 재성의 글자를 가지고 있거나 운으로 와서 요 조합이 완성이 되어야 그때부터 비로소 그린라이트나 썸이 시작이 되겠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글자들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에 따라 어떤 장소에서 연결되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년주의 특징은요. 이 공간은 일간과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실제로 물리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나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럼 심리적으로 멀다는 뜻이 뭐냐? 바로 낯선 사람, 처음 보는 사람들로 인해서 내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길 가다가 어깨빵을 했는데 싸움 나는 게 아니고 썸이 시작됐다. 낯선 사람이 길을 물어봤는데 내 스타일이어서 어, 내가 같이 가드릴게요 했다가 연결이 됐다. 페스티벌 갔다가 옆 사람이랑 연락하게 됐는데 연인으로 발전됐다. 내가 아티스트인데 공연하러 갔다가 관객이랑 눈이 맞았다. 공원이나 한강을 산책하다가 번호를 따였다. 클럽 갔다가 파티 갔다가 연락을 하게 됐다. 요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지리적으로 멀다라는 뜻도 되는데요. 온라인상의 유저들, 글로벌, 해외입니다. 해외로 여행 갔다가 로컬 사람이랑 사귀게 됐다. 내가 라이브 방송을 켰다가 시청자 중에 끌리는 사람을 만났다. 요런 사례가 있고요. 그리고 연주가 나타내고 있는 사람의 수를 상징적으로 정의를 하자면 최소 천 명에서 만 명 단위 그 이상으로 불특정 다수의 수많은 인파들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월주의 특징은요. 안면은 있는 사람, 알기는 아는데 덜 친한 사람, 사회적으로 규칙 예의를 지켜야 되는 자리입니다. 바로 손 윗사람, 나보다 높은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데요. 부모님을 통해서 정략 결혼을 했다. 직장 상사가 맞선을 주선했다. 학교 선배한테 호감이 생겼다. 이런 특징이 있고요. 또 월주는 대외적인 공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 보니까 내가 운영하는 사업체에서, 학교에서, 회사에서, 결혼정보회사에서 성사가 되겠습니다. 또한 절이나 교회, 성당, 종교 모임도 해당되겠습니다. 월주가 나타내고 있는 사람의 수를 상징적으로 정의를 하자면 백 명 단위에서 많게는 천 명 단위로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 전교생의 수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일주의 영역에서는 지지로 판단을 하는데요.
자주 보는 친구, 동등한 위치에 있는 사람, 이성궁의 자리입니다. 내 친구의 친구를 사랑하게 됐다. 같은 크루 중에 연인으로 발전되었다. 입사 동기가 소개를 해줬다. 형제들 극성에 떠밀려 나는 솔로에 나가게 되었다. 요런 사례들이 있고요. 또 이 자리가 나랑 반대 성별이라고 했잖아요. 이성 지인을 통해서 소개를 받았다. 남자 휴먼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다는 케이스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사람의 수를 상징적으로 정의하자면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까지로 반에서 조별 인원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주의 영역은요. 내가 케어하고 챙겨줘야 되는 나보다 손 아랫사람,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나의 속마음을 털어놓는 사람들을 묘사하는 자리입니다. 케어하고 챙겨줘야 되는 대상은 내 자녀나 반려동물이 되겠고요. 이들과 연관되어 인연이 있겠습니다. 나보다 손 아랫사람은 동생이나 후임, 후배가 되겠고요. 이들 관련해서 연결이 되겠습니다. 나보다 아랫사람이면서 중요한 사람이다. 내가 교육하는 제자들이나 내 손 아래에 있는 하부조직, 가맹점, 회원이나 고객이 되겠고요. 직접적으로 썸씽이 생긴다든지 이들을 통해서 소개받을 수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시주가 드러나지 않는 자리이기도 해서 비밀 연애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시주가 나타내는 상징적인 사람의 수로 정의하자면 한 명에서 세네 명까지로 반에서 내 옆이나 뒷자리에 앉은 인원을 떠올리시면 됩니다.